자, 저번 시간에 가색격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조금 더 가색격에 대해서 조금 더 파고들어 달라 해서 제가 다시 합니다. 자, 가색격은 심을 가짜에 거둘 색입니다. 즉, 곡식을 심어서 거둔다, 농사를 짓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흙하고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 가색격을 두면은 우리가 부귀한다, 수명이 좋다, 장수한다, 이런 걸 좀, 어, 그, 표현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런데 지금 그 가색격을 보면은 성격적으로 보면은 이런 사람들은 믿음이 강해요. 그리고 충성스럽고 효도가 있고 포용력이 있어요. 침착하고 성실하죠. 하지만 은근히 고집이 강하고 고지식해요. 자기 주장이 강하거든요. 그런데 지금 가색격이라는 거는 다 흙기운입니까? 화개살 기운이에요. 그래서 가색격을 승도지명이라 그래가지고서 우리가 어 일반적인 그 사회에서의 직업은 안 맞아요. 그래서 특수직, 즉 우리가 뭐 중팔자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는 종교성이 아주 부합이 돼요. 또한 예술성, 예능성, 기능성, 우리가 하는 역학 쪽에도 발달이 좋습니다. 제가 지금 사주를 두 개를 올렸어요. 자, 보세요. 기미일주 먼저 볼 겁니다. 일간이 기토인 흙기운이잖아요. 연주와 월지, 일지, 그리고 시주에도 흙기운이 포진되어 있어요. 월간의 병화요? 화생토라고요. 이것이 바로 가색격이라는 거예요. 자, 지금 무오일주 볼 거예요. 비슷한 가색격이죠? 어? 그런데 시간의 계수라는 고춧가루가 있네요. 왜? 가색격을 못 갖잖아요. 하지만 일간과 무기와 화를 합니다. 이런 경우도 가색격이 된다는 것입니다.